중학수학 유형레시피 이번 시간에 공부할 유형은 121번째 유형이에요. 자, 이 유형은요, 선생님이 이 책을 쓰면서 많이 고민했어요. 아, 이거를 넣을까 뺄까. 사실 더 많이 넣고 싶지만 너무 책이 두꺼워져도 우리 친구들이 부담스러워서 고민을 하다가 아, 이 문제 좀 시험에 아무래도 나올 때가 많은 것 같아 라고 싶어서 마지막에 추가를 했던 유형입니다. 자, 그래서 응용이죠. 원뿔의 전개도를 가지고 뭔가를 응용하는 문제예요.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그림과 같은 전개도로 만들어진 원뿔의 겉넓이가 나와 있어요. 보통은 주어지고서 겉넓이 구하여라 이러는데 겉넓이가 나와 있고 거꾸로 이 옆면의 부채꼴의 반지름 얘가 안 나와 있는 거꾸로 생각하는 문제입니다. 이런 문제는 어떻게 푸느냐? 일단은요, 그냥 x를 데리고 다니면서 풀다 보면 해결이 됩니다. 일단 겉넓이 구한다 생각하고 한번 풀어보면 밑넓이는 5, 5, 25파이죠. 이렇게 벌써 끝났고 두 번째가 제일 중요했죠. 옆넓이. 옆넓이는 부채꼴인데 이 부채꼴은 중심각을 잘 주지 않는다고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구했었냐? 호의 길이 곱하기 옆면의 반지름 나누기 2 이렇게 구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호의 길이를 알아내는 거 어떻게 알아내냐? 요 둘레랑 같으니까 반지름이 5니까 지름 곱하기 파이 10파이. 얘가 10파이 센티미터예요. 그리고 옆넓이 어떻게 되냐? 10파이 곱하기 x 나누기 2 이렇게 해주면 삼각형처럼 마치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처럼 계산해주면 넓이가 나오는 멋진 공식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면 약분하면 5. 그러면 5파이 x 제곱센티미터네요. X 때문에 찝찝하죠? 괜찮아요. 그냥 데리고 다녀요. 그러면 넓이가 어떻게 되냐? 겉넓이는 밑면 하나 그리고 옆면 5파이 x. 파이가 둘 다 끝에 붙어 있으니까 이왕이면 5x파이 이렇게 써주면 더 좋겠어요. 상관없어요. 자, 얘가 몇이란 얘기죠? 100파이라고 힌트를 줬어요. 그럼 이제 이만큼을 가지고 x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이거 원뿔 문제도 아니고요. 2학기 문제도 아니고 1학기 방정식 문제입니다. x를 풀어봅시다. 파이 때문에 헷갈리죠? 등식이에요, 여러분. 등식은 양변에 공평하게 어떤 일이든 할 수 있어요. 파이 없애고 싶어? 공평하게 없애자. 그럼 없앨 수 있어요. 그러면 25 더하기 5x는 100이 됐어요. 왠지 5로도 다 나눠질 것 같지 않아요? 공평하게 5로 나눠보자. 5. 얘 5로 나누면 x, 얘 5로 나누면 20. 오, 완전 아름다워졌어요. x 몇이에요? 15죠? 5 더하기 15해야 20 나오죠? x는 15다 라는 값을 바로 얻어낼 수 있습니다. X 데리고 다니면서 풀다 보면 좋은 날이 온다는 거 기억하세요. 자, 얘를 가지고 이제 두 번째도 한번 해봅시다.
자, 이번에는요. 중심각이 특이하게 나와 있어요. 웬만하면 부채꼴에서는 중심각을 잘 주지 않는데 부채꼴이 아니라 원뿔에서는 중심각을 줬습니다. 이걸 가지고 이 원뿔의 겉넓이를 구하래요. 원뿔의 겉넓이 구할 수 있는데 중심각까지 나왔으면 thank you지. 얘도 구할 수 있고 얘도 구할 수 있나? 봤더니 얘를 못 구해요. 반지름이 없어요. 그래서 이 문제는 문제에서 어디에도 밑면의 반지름 구하라 라는 얘기가 없지만 첫 번째로 반드시 밑면의 반지름을 구해야 최종적으로 겉넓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보통 밑면의 반지름 R이라고 하니까 이렇게 두고, 아, 원뿔의 겉넓이 나중에 생각할래. 얘부터 해결해야 돼. 얘 반지름 어떻게 해결하느냐? 이렇게 해결합니다. 이 둘레 하고요. 여기 호의 길이하고 똑같았죠. 그래야지 만들어서 원을 만들 수 있었죠. 이 그림이 좀 이상한데 얘가 좀 작아야 되는데 실제로는 이 둘레, 밑면의 원의 둘레하고 호의 길이하고 똑같아야 딱 이렇게 합이 맞는 뿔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이번에는요, 우리 항상 그래서 얘 둘레를 가지고 요 길이를 구해왔다면 이번에는 요 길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 중심각이 나와 있어서. 그걸 이용해서 거꾸로 원의 둘레를 구해보겠습니다. 자, 이 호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면요. 호의 길이는 완전히 앞에 단원으로 돌아가서 어떻게 됐어요? 이만큼 전체를 생각했죠. 전체 둘레. 지름 곱하기 파이 16파이 중에서 360도 중에 몇 도만? 270도만 차지할래. 360분의 중심각이 중요했어요. 자, 얘를 계산해 주면요. 약분하면 9로 약분해 볼까요? 일단 0, 0 떼고 0, 0 떼고 생각합시다. 9, 4, 36, 9, 3, 27. 근데 얘랑 얘랑 또 약분되네요. 그럼 4, 3, 12파이 센티미터예요. 아, 얘가 12파이 센티미터라는 건 얘도, 아우, 색깔 잘 안 보여요. 파란색으로 할게요. 요 밑면의 둘레도 12파이 센티미터라는 거구나. 아, 그런데 밑면의 둘레는 어떻게 되지? 반지름으로 계산하자면 지름 2r 파이. 그래서 2파이 r이었어요. 아, 그럼 얘를 가지고 뭘 구할 수 있어요, 여러분? R을 구할 수 있겠네요. 둘레를 아니까 반지름 구할 수 있어. 지금 딱 봐도 보이는데. 6이어야 되죠. 2, 6, 12잖아요. 아, R은 6이구나. 드디어 밑면의 반지름을 구했다. 우리의 처음의 난제. 얘를 구했다. 그러면 이제 원뿔의 겉넓이를 얼마든지 구해낼 수 있습니다. 자, 뭐 조건이 너무 많아요, 이제는. 첫 번째, 겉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밑넓이를 먼저 해보면 밑넓이는 6, 6에 36파이고 끝났죠? 옆넓이는요? 옆넓이는요, 되게 다양하게 구할 수 있어요. 우리 아까 요 길이 구했잖아요. 요 길이 12파이로 구했었거든요. 그래서 얘 곱하기 얘 나누기 2 해도 되고요. 중심각 이용해도 돼요. 선생님이 이번에 한번 두 개 다 보여줄게요. 자, 일단은 호의 길이 곱하기 반지름 12파이 곱하기 반지름 나누기 2 해봅시다. 그러면 얘랑 얘 약분해서 6, 8에 48파이 이렇게 나와요. 이게 더 쉬워요. 근데 이왕이면 오랜만에 중심각 나왔으니까 중심각으로도 한번 해보면 전체 넓이 88에 64파이에 360분의 270 이렇게 해보면 이거 약분하면 아까 4분의 3이었어요. 약분하면 16. 그래서 똑같이 곱하면 48파이가 나옵니다. 신기하죠? 근데 이거 왠지 안 쓰고 싶죠? 이게 위에 게 훨씬 깔끔하죠? 그래서 호의 길이 곱하기 부채꼴의 반지름 나누기 2 해서 옆넓이를 구했습니다. 자, 최종 겉넓이는 둘이 더하면 되죠. 얘랑 얘를 더해주면 되니까 36이랑 48 더하면 14, 84네요. 그래서 84파이 제곱센티미터다. 이렇게 답을 완성할 수 있겠습니다.